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월 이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요, 북이스라엘 마지막 왕입니다. 열왕기하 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. 그러나 아하시아, 아시리아 왕 살만에셀은 호세아가 반역을 꾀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호세아가 이집트 왕 소에게 사신, 사신들을 보내는가 하면 해마다 바치던 조공도 바치지 않았던 것입니다. 그래서 살만에셀 왕은 호세아를 가도, 감옥에 가두었습니다. 그 뒤에 아시리아 왕을 왕이 이스라엘 온 땅을 공격하고 사마리아로 와서 삼 년 동안 그것을 에워쌌습니다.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, 여호와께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. 여호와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, 이집트에, 이집트에서 인도해 주셨고 이집트 왕 파라오의 손에서 벗어나게 해 주었습니다. 그런데도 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다른 신들을 섬겼습니다. 읽고 발견해요. 한번 읽기. 그림을 맞춰가며 오늘 말씀을 읽어보세요. 아시리아 왕, 감옥, 사마리아. 두 번 읽기. 그 뒤에 동그라미 표하고 아시리아 왕이 어디를 공격했는지 밑줄을 그어보세요. 세 번 읽기. 아래 문장이 들어간 자를 찾아서 큰 소리로 읽고 빈칸을 채우세요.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, 여호와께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. 기도하고 실천해요. 하나님 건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